아, 원래 유튜브는 이렇게 해야 된다면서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너무 행복하고. 아, 제가 원래 그, 어, 새벽 집회하고 되게 좀 피곤했었는데, 아, 유튜브 생방송하러, 오목티비 생방송하러 예, 교회 가는, 간다는 생각에 설레어가지고, 어, 피곤이 다 사라졌어요. 진짜 뻥 안 가고. 진짜, 진짜. 완전. 저 이거 너무 사랑하나 봐요. 오목티비. 저 이걸로 다 할까봐. <laughs> 예를 들어서 저희 교회 새신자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. 교육 같은 거, 양육 같은 거, 말씀 운동 이런 걸로 여기 다 할까봐. 교재 강의도 여기서 다 하고. 이제 사람들 직접 안 만날 거야. <laughs> 그냥 다 유튜브 들어와서 오목티비 들어와서 듣고 싶은 거 들어. 나 거기서 뭐 복음 편지도 강해주고 여기서 뭐, 뭐, 뭐 이렇게 이 성경도 강해해주고 양육도 해주고 여기서 다 해줄게. <laughs> 다 여기 와서 들어. 이런 식으로 하면 얼마나 웃길까? 근데 괜찮지 않아요? 네, 요즘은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렵고, 어, 사람들 만나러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고, 그리고 물론 이제 최선을 다해서 저는 만나러 가는데 사람들이 잘 안 만나주고, 음, 잠수 타고. 목사가 제일 힘들고 어려울 때가 뭔지 아세요? 잠수 탈 때가. <laughs> 성도들이 잠수 탈 때. 그래서 왜 잠수 타는 이유를 알아야 뭘 기도를 해주든지 뭘 도움을 주든지 하는데 그냥 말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. 저희 교회도 교회 등록하시고 아, 목사님 잘 부탁드립니다. 교회 잘 다닐게요. 신앙생활 잘할게요 하고 잠수 타신 분이 <laughs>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한 백 명은 되는 것 같아. 그냥 잠수 타서 연락이 안 돼. 뭐 카톡해도 연락도 안 받고 뭐 문자해도 전화도 안 받고 뭐 어디 가서 이민 가셨는지, 아니 이민 가셔도 저 어디 갑니다 하면은 뭐 이렇게 어디가 덧나? 솔직히 좀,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래서 좀 그 뭐 목사가 무슨 그 뭐 뭐 무당도 아니고 갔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와가지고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뭐 꼭 그러지 맙시다. 진짜 성도님들 또 그러지 맙시다. 어? 이 무슨 아 진짜 목회하기 힘든 게 뭔지 아세요? 사람들이 이, 이 약간 상대 안 해줄 때, 약간 무시하는 것 같을 때, 뭐 이럴 때 되게 아 나도 사람인데 이 좀 그러지 말고 좀, 좀 같이 오고 가는 정이 있고 그러는 건데, 네, 네. 교회가 싫으면 그냥 싫다 하고 가면 되지. 그래야 기도를 빼든지 제 기도 목록에서 빼면 되거든요. 저, 어, 목사님 저 다른 교회 갈 거예요. 이 교회 마음에 안 들어요. 설교가 너무 저하고 잘 안 맞아요. 이렇게 말해주고 가란 말이야. 그러면은 교회 그 명단에서 빼면 되잖아. 그러면 기도할 때 숫자도 줄고 가스펠 편지 보낼 때도 시간이 좀 줄고 얼마나 좋아. 근데 그냥 잠수 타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. 교회 법은 그래서 일 년 이상 출석을 안 하면 그 별명부로 빼게 돼 있어. 그래서 일 년 동안 내가 계속 해야 되잖아. 기도도 양, 그, 그 교회 명단에 있으니까.
그러니까 저를 저를 좀 어, 그 힘들지 않게 여러분 그 어디 갈 때는 그냥 간다고 얘기하고 가세요. 상처 안 받아요. 네, 전혀 상처 안 받고 뭐 다른 교회 가는 거 상처 안 받아요. 저희 교회도 다 다른 교회에서 오셨는데 뭐 어차피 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수평이동하고 오시는 거 뭐 그냥 가면 간다 하고 오면 온다 하고 그러면 되지. 뭐 그 교회가 그 교회고 이 교회가 이 교회는 아니지만 <laughs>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그래서 좀 이 그래서 이런 오목티비가 되게 편해. 어, 듣고 싶은 분들 와서 들어라. 뭐 이런 거 있죠. 앞으로 저는 여기서 많은 교재 강의 같은 것도 할 것 같아요. 네, 교재 강의도 여기서 할 것 같고, 앞으로 저, 제가 하고 있는 이, 그, 그, 어, 이 여름에 하고 있는 바이블 스쿨이 있거든요. 바이블 스쿨 강의는 생방송은 오목티비를 통해서 할까 봐요. 네, 오목티비를 통해서 바이블 이 스쿨 이 콜라보레이션? 콜라보레이션 맞나? <laughs> 아무튼 그래 보려고. 아, 그럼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